AMPM입니다. AMPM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잠깐 주네스 제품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 주네스 제품은 Youth Enhancement System입니다. 여기서 youth라는 것은 젊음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주네스의 제품은 8가지의 카테고리로 이루어져 있어요. 각각의 제품들이 포지션이 다 다른데 예를 들면 방어의 역할을 하는 모남이나 리저브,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AMPM은 개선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네스 제품은 세 가지의 원칙을 따르고 있는데 첫 번째가 우리 몸속에 있는 세포부터 치료를 한다는 것. 가장 몸속의 작은 물질인 DNA부터 치료를 하게 되고 두 번째는 바로 느끼고 바로 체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네스 제품은 한 가지 제품을 먹어도 효과가 있지만 한 가지에 더 한 가지를 더해서 섭취하게 되면 1+1의 효과가 아니라 1 플러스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네스의 모든 제품들은 한 가지의 목표를 향하고 있는데 뭘까요? 바로 젊음입니다. 그리고 주네스 제품은 여러 가지 인증 검사를 통과했는데 오가닉 인증, 그리고 코셔나 할랄 인증, 그리고 FDA 인증까지 다 받은 제품인데 특히 코셔나 할랄 같은 경우에는 유대교 그리고 또 무슬림을 상대로 하는 국가들을 상대로 했기 때문에 뭐 이런 나라들은 종교나 그리고 음식에 제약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받기가 엄청 힘든 인증인데 우리 주네스 제품은 이런 것들도 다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네스 제품은 각각의 제품들이 원료부터 시작해서 완제품까지 이렇게 훌륭한 이력을 가지신 자문위원들이 포진되어 있는데 특히 제가 오늘 말씀드릴 AMPM을 개발하신 분은 빈센트 지엠파파 의학 박사님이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종합 비타민은 왜 먹어야 할까요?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자연이 훼손이 되거나 오염이 되거나 그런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음식물에서 채소나 과일을 섭취함으로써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섭취할 수 있었지만 토양이 현대사회에는 토양이 많이 산성화가 되거나 잦은 경작으로 인해서 과거보다 같은 양을 먹어도 우리가 섭취하는 미네랄이나 비타민이나 미네랄 양이 감소가 된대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소화불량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소화효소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노화가 진행될수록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적인 영양소들을 온전히 흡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인 종합 비타민을 섭취하게 됩니다.
보통 여러분들은 AMPM 뭐라고 이렇게 지인들에게 소개를 하시나요? 종합 비타민, 네, 맞습니다. 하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타 종합 비타민 영양제와는 차원이 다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이 AMPM을 개발한 GM 파파 박사님에 대해서 한번 잠시만 살펴보고 갈게요. 이 박사님은 지금 미국에서 성형외과 의사시고 그리고 안티에이징 창립 멤버이십니다. 그리고 2014년에 노벨 화학상 수상자 후보로 있었던 이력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 박사님이 AMPM을 단시간이 아닌 10년에 걸쳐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걸쳐서 개발한 제품인데, AMPM의 항노화의 과학적인 원리가 다 담겨지도록 줄기세포가 그리고 정상적으로 유지하고 그리고 손상을 막는 물질과 그리고 우리 몸의 활력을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물질과 방법들을 연구를 해서 개발한 제품이 바로 AMPM입니다. 그래서 이 AMPM은 우리 몸에 있는 세포 단계에서부터 이렇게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통 YES 제품에, 즉 주네스 제품의 제품들과 같이 먹었을 때 가장 기초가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목만 들어도 알 수가 있죠. 이름 제품만 들어도 AM, 낮과 아침, 그리고 PM, 밤과 저녁, 이처럼 24시간 동안 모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AMPM은 박사님께서 10년 동안 과학적인 입증이나 그런 증거들을 모두 연구를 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따른 생체 바이오리듬에 최적화된 프리미엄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원료를 먼저 살펴보면 당연히 종합 비타민이기 때문에 비타민과 그리고 미네랄 20%가 함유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소화효소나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그리고 여러 가지 13종의 비타민 그리고 잠시만요. 70가지 이상의 천연 허브나 그리고 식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함유물들은 항산화 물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 뭐 스피루리나 그리고 녹차 추출물 그리고 블루베리 추출물 이런 것들이 항산화 물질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AM, 낮이잖아요. 낮에는 활력이 필요한 시간인데 특히 과라나라는 열매를 과라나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과라나라는 성분은 브라질인들이 많이 섭취하는데 브라질인들이 많이 활력이 있고 생기가 넘치잖아요. 그래서 많이 섭취를 한대요. 그래서 이 과라나라는 성분이 주성분인데 이 과일을 이 성분을 먹게 되면 피로회복에 또는 운동신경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고, 그리고 특히 또 PM에는 PM이라고 하면 저녁이니까 낮에 동안 쌓였던 그런 스트레스나 그리고 근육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발레리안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AM에는 낮 동안에 필요한 칼슘이 350mg이 포함되어 있고 저녁에는 PM에는 마그네슘 150mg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분들을 70여 가지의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은 먹게 되면 우리 몸속에 있는 유전자가 활성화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DNA도 복구시켜주고, 그리고 우리 줄기세포, 즉 줄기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고, 그리고 당연히 비타민이나 또는 이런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단백질을 생성하거나 이동에 이제 관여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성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아미노산 3종이나 그리고 prebiotics를 포함한 prebiotics, 유산균 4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coenzyme Q10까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부원료로는 달맞이꽃 종자유, 그리고 타우린 이런 성분들이 모두 함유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살펴보면 아침에 필요한 영양제가 따로 있듯이 꾸준히 먹게 되면 아침에는 활성화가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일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생성이 되고, 그리고 일에 집중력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PM 두 알을 먹게 되면 밤에는 낮에 쌓였던 스트레스가 풀리고, 그리고 낮 동안에 손상을 입었던 세포들이 복구가 되는 그런 기능들을 가질 수 있게 해주고, 특히 중요한 것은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요즘 같은 열대야, 특히 열대야나 그리고 이렇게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PM을 두 알을 먹게 되면 그런 발레리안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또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숙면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잠을 잔다는 것은 그냥 자는 것이 아니라 7시간 동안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질 좋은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한데, 숙면을 취하지 못하게 되면 뭐 고혈압 또는 당뇨, 스트레스, 암 발병률이 6배나 높아진대요. 그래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 PM을 먹게 되면 이런 것도 해결이 됩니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AM, PM을 꾸준히 먹게 되면 세포부터 이렇게 관리가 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세포가 스스로 일하는 단계에 접어들게 돼요. 그래서 뭐 노화의 예방도 해주게 되고 우리 몸에 쌓여있던 체지방도 감소가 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그리고 감정 기능까지 완화시킴으로써 겉으로 드러나는 우리 피부 또한 좋아져서 감기 면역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항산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없이 속부터 건강해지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AMPM을 섭취하는 방법은 아침에 AM을 2알 먹고 그리고 저녁에 PM을 2알을 먹고, 특히 요즘 뭐 피로가 많으시거나 또는 뭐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먹거나 그리고 체력이 저하되신 분, 그리고 생활의 활력을 원하시는 분, 그리고 면역 기능이 많이 저하되신 분들에게 이 영양제를 추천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지인들에게 이런 질문을 한 번씩 받아요. 근데 주네스 제품을 모두 섭취할 수 없으니까 어떤 제품들, 너는 한 가지만 추천한다면 어떤 제품을 추천하고 싶니라는 질문을 받아요. 그러면 저는 서스름 없이 AMPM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 제가 설명했듯이 종합 비타민과 미네랄 외에 그 외에 항산화 물질들이 다량 포함되어 있고 뭐 유산균도 당연히 따로 먹으면 좋겠죠. 하지만 이런 유산균과 그리고 소화효소 5종까지 포함되어 있는 종합 프리미엄 영양제이기 때문에 서스름 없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MPM을 꾸준히 먹어서 속까지 세포가 건강해져서 우리 몸이 하루하루 매일매일 활력이 넘치는 그런 시간들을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주네스 모든 제품이 지향하는 유스, 젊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미흡합니다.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 하지만 열심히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